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월러스 제가 오늘 정말 엄청난 정보를 하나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자, 이 코인은 상장 전부터 해서 세력들, 통칭 고래들이죠. 얘네가 대량으로 몰려 있어요. 자금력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폭등도 굉장히 심하게 나올 거예요. 오늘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제 채널을 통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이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그냥 가져가셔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010-2199-7372번 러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. 자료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력 정보고 세력이 언제 사고 파는지 다 나와 있어요. 이게 상장 전부터 다 계획이 돼 있던 거예요. 상장 첫날에는 세력 개입이 없었어요. 이거 세력이 올렸다고 보시는 분들 아닙니다. 지금 거래대금 1,000억 나오고 있죠. 1,000억 원. 그래도 꽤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. 많이 보고 있는 겁니다. 사람들이 사고 파는 거겠죠? 고래 개입 없습니다. 세력 개입 없어요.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요거 전부터 해가지고 준비가 다 돼 있던 거거든요. 동시상장하죠. 동시상장을 했죠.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엄청 중요해요. 차트 보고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거 자료 하나만 딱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저는 최소 50배 보고 있습니다. 최소 50배. 첫날이나 나는 좀 월러스 코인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다. 앞으로도 향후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고 상장 전부터도 그렇고 아니면 지금도 그렇다. 아니면 피해를 본 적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가져가세요. 제가 그냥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. 꼭 필요하실 겁니다. 가시는 길에 꼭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010-2199-7372번 러스 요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자료 무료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